네, 반갑습니다. 뉴에뉴에입니다. 오늘은요, 어, 스톱모션 어, 스튜디오로 만든 스톱모션 네 건을 어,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먼저 토르원 땡길게요. 자, 끝났고요. 자, 그 다음 괴물입니다. 자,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만든 앤트맨과 어, 앤트맨과 아이언맨 워머신의 합동작전입니다. 자, 어, 마지막은 어, 이제 타노스와 캡틴 아메리카 토르의 대결입니다. 자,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음, 이제 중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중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마치는 시간이 오래 늦, 늦게 걸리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 영상을 잘 못 올릴 수도 있어요. 지금도 제가 조금 늦게 올리긴 하지만 음, 어쨌든 뉴에뉴에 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오늘은 영, 스톱모션 스톱 아 스탑 스톱모션 스튜디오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뉴, 뉴바.